의원님, 이번 집담회는 정치 양극화 해소를 위해서 여러 당의 국회의원들이 학계 연구자들과 함께 머리를 맞대고 허심탄회하게 토론하는 이례적인 행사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이번 행사를 통해서 어떠한 효과 혹은 성과를 기대하시는지요?
네, 최근에 정치 상황을 보면 많은 국민들께서 정말 절망하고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어떤 권력투쟁을 가장 앞에 두고 말로는 민생을 외치지만 국민들이 볼 때는 그렇지 않게 이렇게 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참 최근 정치 상황뿐만 아니라 이제 그렇게 해왔는데, 결국은 우리가 이렇게 앞으로 해결해 나가야 할 양극화라든지 또 국가의 중요한 미래 과제들을 생각하면 이게 좀 정치가 제대로 서야 그런 문제들이 해결이 됩니다. 그래서 오늘 집담회에서는 한국 정치를 어떻게 근본적으로 바꿀 것인가, 이런 것들을 좀 모색하는 자리가 되었으면 합니다. 저는 앞으로 1, 2년이 우리 대한민국의 운명을 결정할 정도로 어떤 정치적 대격변기를 저희가 맞을 것 같습니다. 그런 데서 어떻게 보면 한국 정치를 이렇게 완전히 바꾸는 그런 또 좋은 저는 기회라고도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집담회에서 그런 문제인식과 또 대안을 여야가 함께 모색하는 그런 자리가 되었으면 합니다.
아, 네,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, 네.